안녕하세요. 카페와 로스터리 사장님들 매일 최고의 커피를 만들기 위해 정말 애쓰고 계시죠? 그런데 혹시 우리가 매일같이 쓰는 이것 때문에 그 좋은 원두가 제맛을 못 내고 있다는 생각 혹시 해보셨을까요? 오늘은 바로 그 아주 결정적인 한 가지, 바로 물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시작해 볼게요. 분명 어제랑 똑같은 원두, 똑같은 레시피로 내렸는데 왜 오늘 커피는 유독 밍밍하거나 아니면 쓴맛이 확 튀지? 이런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 손님에게 언제나 같은 최고의 맛을 제공하는 거, 이게 바로 우리 카페의 신뢰도랑 직결되는 문제잖아요.
특히 요즘처럼 골목마다 정말 저가 커피 브랜드가 많이 생겨나는 때는 더욱 그렇죠. 이 치열한 경쟁 속에서 우리 가게만의 특별한 무기를 갖춘다는 건 이제 뭐랄까 선택이 아니라 정말 생존의 문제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커피 맛이 좀 흔들린다 싶을 때 우리는 보통 원두 상태나 로스팅 날짜부터 딱 의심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이 화면 한번 보시겠어요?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진짜 원인은 어쩌면 매일 당연하게 사용하는 바로 그 물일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요. 물의 과학적인 특성인 alkalinity와 pH가 커피 맛을 좌우하거든요. 좀 쉽게 설명드리면 alkalinity는 커피의 날카로운 신맛을 부드럽게 감싸주는 역할을 하고요. 또 적절한 pH는 원두가 가진 다채로운 향미랑 단맛을 깨워주는 열쇠 같은 거예요. 말 그대로 물이 맛을 디자인하는 핵심 재료인 셈이죠.
그래서 그 해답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커피 워터 디자인. 이건 그냥 좋은 정수필터 하나 설치하는 거랑은 차원이 다른 개념이에요. 우리 카페 원두가 가진 최고의 잠재력을 쫙 끌어낼 수 있도록 물의 성분을 과학적으로 설계하고 관리하는 아주 전문적인 솔루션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렇다면 이 커피 워터 디자인을 도대체 어떻게 우리 매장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이 세미나가 바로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해법을 제시해 줄 겁니다. 사장님들의 커피와 비즈니스를 한 단계 더 성장시켜줄 아주 좋은 기회죠.
이번 세미나는요, 국내 최고의 물 전문가로 꼽히시는 김범현 대표께서 진행하시는데요. 미네랄 메이커의 대표이시면서 관련 서적의 저자이기도 하셔서 탄탄한 이론은 물론이고 풍부한 현장 경험까지 갖춘 분의 깊이 있는 노하우를 그대로 전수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세미나 프로그램을 보면요, 정말 체계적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먼저 깊이 있는 강연으로 이론적인 기반을 딱 다지고요. 그 다음엔 직접 물에 따라서 맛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느껴보는 라이브 cupping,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른 사장님들과 함께 고민을 나누는 네트워킹 시간으로 이어집니다. 특히 강연 내용이 정말 알찹니다. 카페 경쟁력의 3대 핵심 요소부터 시작해서요. 실제 카페들의 수질 개선 성공 사례, 그리고 우리 매장 커피 품질 관리를 위한 에스프레소 cupping 실무 가이드까지 정말 당장 매장에 돌아가서 적용해 볼 수 있는 그런 귀한 정보들로 꽉 채워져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머리로만 아는 거랑 혀끝으로 직접 느껴보는 건 정말 다르잖아요. 이 세미나에서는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여러 종류의 물로 내린 커피를 직접 맛보면서 아, 물이 커피 맛을 이렇게 바꾸는구나 하는 걸 생생하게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참가하시는 분들께 드리는 특별한 혜택도 있습니다.
강연 핵심 요약 자료는 기본으로 드리고요. 또 사업자 공동구매 같은 다양한 정보 교류가 가능한 커피 리더스 클럽 가입 자격과 함께 미네랄메이커 정수 필터를 특별 할인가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까지 드린다고 해요.
세미나 상세 정보 안내해 드릴게요. 12월 13일 토요일 오후 2시고요. 장소는 서울 강서구에 있는 그로우빈스 카페입니다. 참가비는 20,000원이고 좌석이 한정되어 있어서 선착순 신청을 받는다고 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사장님들은 조금 서둘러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 문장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딱 관통하는 것 같아요. 지금의 커피 맛이 곧 카페의 브랜드를 말합니다. 우리가 매일 손님에게 내어드리는 그 커피 한 잔이 바로 우리 카페의 얼굴이고 정체성이라는 뜻이겠죠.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우리 사장님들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시면 어떨까요? 이 수많은 경쟁 속에서 우리 카페의 브랜드는 지금 과연 어떤 맛과 향을 가지고 있을까요? 그 해답을 찾는 여정에 오늘 이 정보가 꼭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미네랄메이커.